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까? 골로새서 2장 6절 7절에 기록되어 있지요. 나의 믿음을 굳건하게 해서 감사하는 마음을 넘치게 하는 것입니다. 즉, 믿음이 굳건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믿음이 굳건한 사람만이 감사하는 생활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고 싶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기 위해서 내가 해야 하는 일과 해서는 안 되는 일에 대해 말씀드렸죠. 다 생각나시죠? 믿음을 굳건하게 해서 감사하는 생활을 하십시오. 세르반테스는 인간이 저지르는 가장 큰 죄가 감사하지 않는 죄라고 했고, 지옥에는 감사하지 못하는 배은망덕한 사람들로 가득 차 있다고 했습니다. 일본의 우츠무라 간조는 인간이 받을 수 있는 최악의 저주가 감사하지 못하는 저주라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인간이 저지르는 가장 큰 죄인 감사하지 않는 죄, 인간이 받을 수 있는 최악의 저주인 감사하지 못하는 저주, 이러한 죄를 저지르고 이러한 저주를 받게 된다면 우리에게는 어떠한 일이 생기게 될까요? 신앙생활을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사실 꼭 명심하시고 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